그럼 기업 내부로 그냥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요? 연구원으로 오지 말고?
약간 어떻게 보면은 어 죄송합니다. 이거 조금 어 잠시만요. 좀 정리를 좀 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이형님을 만날 거예요.
아, 예. 모의 면접 자체도 해본 적이 없어서. 아,
이제 곧 저기 이형님 기다리고 계세요.
아 지금 바로예요?
네, 지금 들어가시면 바로 하시는 거예요.
아, 저 잠깐 자기소개서 한 번만 다시 봐도 돼요? <laughs>
박사가 아니에요. 석사까지는 했고 나이가 좀 있어. 이 정도 나이면 다 박사 하고 오지 않나? 왜 자격증이 많아.
엄청 많아요. 수상 경력도 어마무시하세요.
음, 여러 가지로. 근데 아직까지 취업 안 됐지?
그러게요. 박사는 왜 포기하신 건가? 근데 좀 이 직무 자체에 맞을지에 대한 거가 좀 practical한 분이 아니실까라는 생각이.
우리는 좀 거시적인 관점, 그리고 미래지향적이고 뭐 이런 게 좀 필요한데 잘못하면은 되게 좀 미시적인 관점에 갇힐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네.
박범주 지원자님, 저희 처음 뵙는 자리인 만큼 안녕하십니까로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준비해온 일 분 자기소개 있으시면 편하게 해주세요.
아, 예, 어, 일 분 자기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제연구원 어, 경제부 연구 분야에 지원한 박범주라고 합니다. 저는 경제 산업을 분석을 하고 경제 주체들의 어떤 의사결정을 돕는 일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원에 가서도 이런 일들을 하면서 어, 경제 주체들이 필요로 한 주제를 찾아서 여러 논문을 쓴 경험이 있는데요. 어, 그런 논문들로 임팩트 팩터 오 점 칠의 에스에스씨아이 저널에 게재한 경험이 있고요. 그리고 아이스탄스 논문 경진대회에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상을 받은 경험도 있습니다. 어, 이러한 제 경험들을 바탕으로 이곳에서 함께 성장하는 인재로 거듭나고 싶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혹시 저희 쪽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있으실까요?
아, 예, 저는 이제 어려서부터 어떤 경제와 산업 같은 거를 분석을 하고 경제 주체들의 의사결정을 돕는 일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특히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면서 어, 경제 주체들은 이에 대해서 능동적으로 대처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 다른 기업들은 좀 내부 장표를 작성하면서 어떤 사내 컨설팅 위주인 반면에 경제연구원은 특히 이렇게 좀 내부 용역 보고서도 여러 가지 작성을 하면서 저를 성장시키고 좀 발전시킬 어떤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좀 관심을 갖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실용적으로 뭔가 경제 주체 의사결정을 돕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 여러 번 적어 놓으셨는데, 지금 얘기하신 뭐 통일이나 안보나 이런 얘기는 사실 실용적인 주제는 또 아니에요.
예. 아, 예. 아.
그러면 조금 앞뒤가 좀 안 맞지 않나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우선은 통일이나 안보 쪽은 이제 경제연구원이 어, 하고 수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연구 분야 중에 하나로서 그냥 다양하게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제가 관심이 있는 것은 그 중에서 어떤 현재 어떤 시사나 어떤 경제 흐름을 좀 읽고 산업을 분석을 해서 보고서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시사점을 도출할 수 있고, 그걸 통해서 조금 경제 주체들 의사결정을 돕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실제로 대학원에서도 논문을 쓰면서 어떤 결론들을 내고 함의를 도출해서 정부나 경제들이 이런 식으로 좀 행동하면 더 나을 것 같다, 그런 식의 어떤 함의 같은 걸 도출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방금 이야기하신 내용이 왜 박사까지 안 하시고 석사까지만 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최대한 배우자는 생각으로 대부분의 석사생들은 없는 해외 에스에스아이 저널에 게재 논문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고 나니까 더 이상 프로세스를 더 굳이 익혀도 마지막에 배울 수 있는 게 좀 적었고, 어, 밖에서는 좀 알 수 없었던 내부 정보들도 접하면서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좀 더 실용적인 연구를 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기업 내부로 그냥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요? 연구원으로 오지 말고.
약간 어떻게 보면은 어... 죄송합니다. 이거 조금 어... 잠시만요. 좀 정리를 좀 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그룹뿐만이 아니라 어떤 다양한 좀 더 외부 상황을 넓혀서 다양한 경제 주체들에게 여러 시사점을 줄 수도 있고, 조금 그 활용 범위가 넓다는 데서
그러니까 활용 범위는 넓지만 구체성과 실제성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실제로 그 연구를 누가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그 연구 내용을 보는 사람의 수준에 달려있는 거고, 실제로 지원자께서 하시는 건 아무 영향이 없을 수 있어요.
음
나 가장 존경하는 연구원이다, 뭐 이런 사람 있을까요?
어려서부터는 저 알프레드 마샬이라는 경제학자를 좀 존경을 했었는데요. 약간 그분이 말씀하신 게 차가운 머리와 따뜻한 가슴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적으로 경제학을 배우면 가장 먼저 배우는 게 그 프라이스 코스트 수요 곡선, 그거를 만드신 분인데요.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드시게 된 이유가 그때 당시 가난한 사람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경제 시스템 자체를 바꿔버리면은 그 안에 속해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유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분처럼 되고 싶으신 거예요?
어 제가 감히 뭐 그렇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분과 비슷한 가치관을 가지고 제 길을 좀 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면 대학을 계속 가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예, 그 가치관은 비슷한데요. 길은 조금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회에 나와서 좀 더 직접적으로 기업의 목소리를 듣고 그 안에서 이제 조금 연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은 학력값 하시네. 진짜 고민을 많이 하시긴 하셨고 뭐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리고 진짜 똑똑하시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는데 저는 그 말 속에 좀 저는 모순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래서 그 전략기획을 왜 가기 싫냐 했을 때 그렇다고 특화된 것만 하고 싶진 않다.
음, 음, 음,
뭔가 제너럴한 걸 하고 싶다. 뭔가 툴을 만들고 싶다 하셨는데 사실 두 가지가 되게 상충되는 말이 아닐까라는.
음, 음, 그렇지. 지금 좀 정리가 덜 됐어.
네.
본인의 이제 입장을 정확하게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아니 근데 면접을 왜 이렇게 안 봤어요?
제가 올해 삼월 이십이일부터 취업을 준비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아, 얼마 안 됐구나. 다른 건 모르겠고 왜 연구원을 가려고 하시는지.
우선 제 성향 자체도 연구 쪽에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뭔가 어떤 경제나 어떤 산업의 흐름 같은 경우, 시사 같은 경우를 좀 읽고 흐름을 읽고 좀 그걸 분석을 하고
그러니까 그게 아까 이제 면접 때 제가 여쭤봤는데, 그러면 박사를 계속 하지 왜?
배울 수 있는 게 조금 마지널리 좀 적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미 거기 있으면서 할 수 있는 거는 논문을 쓰는 과정을 익히는 건데 그 논문이 직접적으로 쓰이진 않더라고요. 그럼 좀 이제 사회에 나가서 좀 실용적인 걸 조금.
그러니까 아니 그거 다 얘기한 얘기니까 제가 다 이해가 되고 동의도 되는데 진짜 그만둔 이유가 뭐예요?
진짜 그만둔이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실제로 제가 어, 가정사 때문에 좀 돈도 벌고 해야 돼가지고 연구 잠깐 쉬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논문이 좀 늦게 나왔고 교수님께서도 걱정이 되신 거죠. 제 논문이 어떻게 에스에스아이에 게재가 됐어요. 그러니까 교수님 보시고 어, 얘 에스에스아이 못 낼 줄 알았는데 됐네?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 너 그럼 박사 그냥 계속 해봐라 하셨는데 이미 그때 행정처리가 끝난 상황이어가지고 저는 그래도 조금 뭔가 제 능력이 좀 부족할 수는 있겠지만 좀 사기업 가서 그래도 뭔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으면 좀 활발하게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지금 그 내용이 훨씬 좋아요. 제가 보기에는 제일 의문이었던 게 뭐냐면, 아니 박사를 그만뒀는데 아까 답변이 나는 여기서 더 이상 할 게 없는 것 같아서 시간 아까워서 때려쳤다. 그러니까 연구의 뜻이 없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다 적은 건 실증적인 걸 얘기한다고. 근데 제가 이렇게 쭉 들어보면은 그게 아니라 연구 자체가 나랑 잘 맞고 나는 이거를 조금 페이퍼 같은 거 말고 의미 있는 것들 도전해보고 싶은, 그래서 이 경제연구를 한다. 근데 그러면 역량에 대한 문제가 당장 떠올라요. 근데 역량은 아니다, 나는 이미 저널 등록한 적이 있고 거기에서 원래는 박사 그냥 가는 거였는데 당시에 교수님의 상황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행정적인 문제들이 겹치면서 내가 솔직히 굉장히 아쉽지만 그 부분이 인정이 안 됐다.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면 좀 이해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저 같으면 이해할 것 같아. 아니 내가 봐도 그렇거든. 이력서를 봐도 수상도 많고 저널도 들어 뭐 되고 뭐 펠로우 뭐 하면 뭐 다 일 등이야. 아니 그러면 연구 실적에 대해서는 연구 잘하겠다는 생각 들어요. 이 정도면.
이거를 막 주변 분들한테 여쭤볼 때는 어떤 사람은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낫다는 사람이 있었고 제가 그 면접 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게 낫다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 그런 사람은 누구예요?
<laughs> 너무 이제 주변에서 너무 의견이 다르니까.
주변 얘기 듣지 마세요. 오늘 이형을 만났는데. 그렇잖아요. 알프레드 마샬이 얘기한 걸 따르면 되지. 무슨 뭐 어주비들이 얘기한 거를 갖다가 뭐 헷갈리고. 제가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 요거는 제가 선물로 두 개를 드릴 건데 자소서 쓰시고 앞에 제가 편지도 썼어요. 요거는 제가 이제 면접관으로서 실제 메모한 것까지 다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예. 고민이 많이 됐는데 그래도 방향을 좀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잘 될 거예요. 금방 열릴 거니까 좋은 결과 빨리 내시고 또 저기 오셔가지고 퇴사한 이형에서 직장생활 잘하는 걸로 또 출연을 해주세요.
아, 예. 네, 그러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네.
네, 그, 네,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이제 정리가 안 되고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모의 면접할 이렇게 경험이 좀 많이 없었는데 이렇게 경험을 하면서 뭐 자신을 좀 되돌아보고 또 되게 도움이 되는 많이 조언도 해주시고 정리도 잘 해주셔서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제 좀 나이도 많은 상황에서 취업을 준비를 한다는 게 되게 막막하고 좀 앞이 안 보이고 정말 저 혼자서 울기도 많이 하고 고민이 많이 됐는데 아 주변에 또 많이 격려를 해주시고 도와주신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잘 준비를 해서 좀 화이팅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Wake up, 넌 stand up, run. 두 눈 떠 걱정은 버려.